살 빼야지, 다이어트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매번 실패하는 이유? 사실 먹는 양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살이 덜 찌는 식습관 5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첫 번째, 채소부터 먼저 먹기. 밥부터 먹지 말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왜냐고요? 식사 전에 식이섬유를 먼저 섭취하면 식이섬유에 포함된 식물 스테롤이 식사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요. 식물 스테롤은 콜레스테롤과 분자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장에서 식물 스테롤이 먼저 흡수되면 콜레스테롤의 흡수가 방해돼요. 따라서 밥을 먹기 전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해조류를 먼저 섭취하면 이후 식사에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또 오트밀, 보리, 해조류, 당근 같은 식품에 많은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해 변으로 배출되도록 도와줘요. 게다가 채소를 먼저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니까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지방이 덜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밥 먹기 전에 꼭 채소나 샐러드 먼저 먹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두 번째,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한 입에 몇 번 씹고 삼키세요? 혹시 두세 번 씹고 바로 삼키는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고쳐야 합니다. 내가 배부르다고 느끼는 데는 약 20분이 걸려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빨리 먹으면 배부른 줄 모르고 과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씹으면서 먹으면 적게 먹어도 만족감이 커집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늘리기. 우리가 흔히 먹는 흰쌀밥, 빵, 국수 같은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살을 찌우는 주범이 됩니다. 반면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면서도 포만감은 더 오래 지속시켜줘요. 따라서 한 끼 식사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먹는 양도 줄어들기 때문이죠. 네 번째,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에 몇 잔의 물을 마시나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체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특히 식사 전에 물을 한 잔 마시면 포만감을 느껴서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어요. 마지막, 늦은 밤 음식 섭취 피하기. 늦게 먹으면 몸이 음식을 에너지로 쓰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해버립니다. 특히 자기 전 탄수화물은 최악이에요. 그러니까 저녁은 가볍게 먹고 잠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3시간 전까지만 먹는 습관을 들이면 살이 덜 찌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살이 덜 찌는 식습관 5가지. 어렵지 않죠? 이 습관들을 실천하면 살이 찌는 걸 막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